그래서
이게 썰어 놓을 테니까 그냥 드세요.
원장님이 다 이게 오늘 와서 하는 거 보니까 되게 맞아요.
다 챙겨주죠.
되게 약간 매너 있으시고 스태프들 음료수도 다 챙겨주시고 해가지고 좀 놀랬거든요.
<laughs> 음. 제가 이쪽 분야를 선택한 건 저는 아름답고 젊고 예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어렸을 때부터 되게 관심이 많았고
음,
드세요.
그런 거를 너무 좋아했었기 때문에 일단 이쪽을 선택을 한 것 같고요. 근데 하면서 저도 예뻐지는 것도 좋고 주변 사람도 예쁘게 만들어 드리는 것도 일단은 되게 좋은 것 같고요. 근데 건강검진을 하면서 대뇌 동맥류가 있는 게 발견이 이제 됐어가지고 그거를 치료를 했었거든요. 어, 그러면서 이제 더 중요하다고 또 생각한 거는 이제 건강 내적인 부분? 음, 그런 부분도 이제 좀 같이 더 챙겨야 되겠다는 생각도 많이 해서, 그래서 이제 시술에서도 기존에 이제 외적인 부분에 좀 강조를 했다면 이제 내적인 부분도 같이 케어할 수 있는 줄기세포 같은 그런 시술들도 고객님들께 많이 좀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환자분들이 뭐 이런 이런 고민 때문에 이제 오셔가지고 제가 시술을 해드리고 바로 직후에 이제 거울 보여드렸을 때 너무 이제 좋으면은 표정을 사람이 숨길 수가 없잖아요. 그러면 거울 보-, 봤을 때 막 입꼬리 올라가고 막 너무 좋아하시는 그런 모습 봤을 때 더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.
다이어트 하고 많이 탄력 같은 게 없어져서 나이가 더 들어 보였었거든요. 그래서 시술 추천해서 가서 받았었는데 금세 되게 회복되고 좋아 보이더라고요.
시술보다 일단은 어려운 케이스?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다른 병원에서 이마 필러를 했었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다 녹이신 분들, 뭐 이런 시술을 했는데 여기가 뭐 잘못돼서 되게 힘들었고 그래서 다시 시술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을 예쁘게 만들어 드리는데 좀 자신이 있다? 어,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음.
모든 시술이 부작용이 당연히 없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, 심각한 부작용이 생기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시술을 하고 환자분들도 그걸 잘 따라주시고 하면 그런 무서운 부작용들은 최대한 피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. 어느 정도 이제 가벼운 부작용 같은 경우는 병원에 이제 빨리 오시면은 거의 대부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피부과 미용 시술에 대해서 많이 이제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. 음. 뭐 기본적으로 하시는 시술은 일단은 기본 리프팅 시술은 주기적으로 하시는 것 같고요. 한예슬 씨가 유튜브에서 공개를 하셔가지고 울세라 찾으시는 고객님들이 진짜 원래도 많았지만 더 많이 느셨어요. 기존에 이제 울세라 안 하셨던 고객님들도 울세라 하신다고 말씀하셔서 울세라가 엄청 하시는 시술이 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연예인분들이 이제 많이 하시는 시술 중에 하나가 이제 스킨보톡스. 이제 스킨보톡스는 엄청 아프긴 하지만 하고 나면은 얼굴 라인이랑 이제 턱선 이런 데가 이제 리프팅이 좀 확 즉각적으로 되면서 얼굴 선도 정리되고, 그리고 이제 모공이나 피부도 되게 반짝반짝 좋아지는 그런 효과도 바로 생기고, 그리고 주기적으로 해주면은 이제 잔주름이나 주름도 짙어지는 그런 것도 좀 예방이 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일 년에 한 두세 번 해주시면 되게 좋은 시술이라고 생각합니다. 스킨보톡스는 결국 그냥 보톡스를 조금 더 많이 희석해서 피부 진피 내에 좀 얕게 깔아주듯이 피부에 여기는 이제 모공을 좀 더 좋게 하고 이쪽은 좀 리프팅 효과를 나타나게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맞춤 시술로 이제 들어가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스킨부스터 주사 시술이 있는데, 작년부터 올해는 쥬베룩을 제일 좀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고, 확실히 하면은 피부 결이나 탄력, 뭐 잔주름 이런 게 많이 개선이 돼서 만족도가 되게 높은 시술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를 들면 뭐 이마 필러를 하더라도 예전에는 이마 막 전체 칠, 팔 씨씨 이렇게 해가지고 볼륨 엄청 빵빵하게 <laughs> 이렇게 많이 좀 시술 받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, 요즘은 이제 되게 정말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럽게 뭐 삼 씨씨 뭐 이 정도만 해서 그냥 매끄럽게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고, 그리고 예전보다는 필러 시술 쪽보다는 이제 피부, 음, 리프팅 쪽으로 해서 좀 덜 처지게 하고 피부를 되게 이제 좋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쪽 시술들이 되게 많아지고 있어서 그런 스킨부스터 주사 이런 게 되게 많이 찾으시는 시술 중에 하나고, 리프팅도 예전보다 되게 많이 꾸준히 받으시는 고객님들도 늘어났어요.
하루라도 빨리 받는 게 제일 돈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다. 더 나빠졌을 때 이제 받으셨을 때 전후차 효과가 더 많이 나기 때문에 더 만족도가 큰 것처럼 느끼실 수는 있는데, 더 나빠지기 전에 받으시면 앞으로 더 나빠질 것도 예방할 수 있고, 세 번 해야 될 거 두 번만 해도 어느 정도 회복이 되시기 때문에 안 좋다고 조금이라도 느끼셨을 때 하루빨리 시술을 받는 게 제일 돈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저는 리프팅 시술 중에서 튠페이스 시술이 되게 하고 나면 어려지고 예뻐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되게 좋아하는데, 시술할 때는 되게 힘들어요. 팁이 되게 조그만 팁으로 한 땀 한 땀 약간 시술하듯이 시술이 들어가는 거라 힘들지만 하고 나면은 예뻐지는 시술이라 제가 되게 좋아하는 시술이거든요. 예비 신부님들 운동을 많이 해서 얼굴살이 좀 빠지신다거나 그런 분들이 하시면 되게 좋은 시술이라고 생각합니다. 처음 개원했을 때 마음가짐으로 더 열심히 진료를 하는 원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이렇게 저희 일상 모습 보여드리고, 그리고 시술 정보에 대해서도 어, 다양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어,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